야, 이렇게 이렇게 같이 있으니까 야, 캠핑 온 거 같고 좋다.
너무 좋아요. 지구에 가면 삼 박 사 일 캠핑 가는 거 어때요?
야, 그래. 막 우리 뭐 캠핑도 가고 낚시도 가고 어? 다 하자. 어?
음.
저기 누나도 같이 갈 건지 좀 물어봐 줄래?
작은 주인님, 지구에 가면 캠핑하고 낚시도 가실 건가요?
갈 거라고 전해줘.
응, 갈 거라고 전해줘.
웬일이세요? 한 번에 응이라고 다 하시고요.
좋아할 거야.
웬일이세요? 한 번에 응이라고 다 하시고요.
어, 신기하지 않아? 이렇게 작은 불빛이 큰 공간을 채우는 게.
그건 빛의 회절이란 특성 때문인데 회절이란 파동이 장애물을 만났을 때 휘어지거나 퍼지는 것을 의미한답니다.
빛의 회절? 나 사실 아주 특별한 빛의 회절을 본 적 있어.
지금도 보고 있잖아요.
아니, 이거 말고 우주에 온 거 얼마 안 됐을 때였어. 내가 열이 삼십팔 도까지 오를 만큼 아팠었단 말이야.
삼십팔 점 칠.
그땐 모든 게 낯설었어. 내가 우주에 사는 게. 가끔 여긴 어딘 건지, 도대체 난 여기에 왜 있지? 초침 소리만 가득했던 잠 못 이루던 어느 밤, 내 방문을 두드리는 노크 소리에 문 연 순간 내 눈앞에 펼쳐진 건 찬란하게 차오른 눈부신 빛. 손끝에 감도는 바람에 어둠은 저 멀리 사라져 빛을 따라. 믿기는 어렵겠지. 그래 나도 알아. 그렇지만 기억나 그 순간이 그리워. 어렸던 날 안아주던 따뜻한 그 빛이 내 눈앞에 펼쳐진 건 찬란하게 차오른 눈부신 빛. 잘게 부서지는 빛 속에 포근한 공기가 퍼지며 어둠은 저 멀리 사라져 빛을 따라. 다시 보고 싶다. 진짜 눈부셨는데.